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5월 20일 토요일입니다.
5월 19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050년 최악 신용등급 경고한 한국 고령화 재앙. 두 번째 제목은 G7 중국 대응 디커플링 아닌 디리스킹의 함의.
5월 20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후쿠시마 시찰단, 제대로 된 검증이 관건.
5월 20일 세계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코인 논란의 돈봉투 수사 속도, 야 이래도 쇄신 미적될 건가.
5월 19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회 속기록 막말 감추기 수정 막을 입법 더 회피 말라. 두 번째 제목은 불법 시위 지켜만 본 경찰, 행동으로 공권력 입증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북 이가족 9명 귀순, 대북 전단금지법 폐지 당위 커졌다.
5월 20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G7 정상회의 참석, 국익 극대화 실질 성과 기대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전경련 55년 만에 개명, 진정한 내부혁신 계기돼야.
5월 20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정채용법 입법 서둘러 채용 청탁 고용 세습 막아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주의 부정하는 민주당의 위헌성 입법 폭주.
5월 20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사실로 드러난 국내 중 비밀경찰서, 동방명주뿐일까. 두 번째 제목은 빨리 늙는 한국, 이대로 가면 3만 달러 덕에 갇힌다. 세 번째 제목은 챗GPT, 향후 10년간 증시 이끈다는데 한국은 준비돼 있나.
5월 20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여 0까지 반도체 육성, 초격차 기술 개발이 승부수다.
두 번째 제목은 미 EU 항공 합병 제동, 외교력 발휘하고 경쟁력 강화하라. 세 번째 제목은 13년 만에 천안함 부활, 압도적 강군 육성 계기 삼아야.
5월 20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학폭 묵인한 고교 야구부 감독, 이러니 근절되겠나. 두 번째 제목은 1만 명 PA 간호사, 언제까지 불법으로 방치할 건가. 세 번째 제목은 한일이 외면한 원폭 피해자, 78년 고통 충분히 위로해야.
5월 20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G7 간 윤 대통령, 갈등 아닌 위험 축소 외교 시동 걸라. 두 번째 제목은 집회 불허에 물대포 동원, 시대 역행하겠다는 정부 여당. 세 번째 제목은 현대판 강제노역 해절 이주노동자 관리, 이대로는 안 된다.
5월 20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고독사 위험군 153만 명, 개인의 문제 아닌 사회적 질병. 두 번째 제목은 후쿠시마 시찰, 한일 신뢰 검증의 시험대 될 것. 세 번째 제목은 중 reopening 효과 실종, 한 상저하고 전략 새로 짜야.
5월 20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시찰단 파견 앞 오염수 우려는 괴담이라며 일본 편드는 여당. 두 번째 제목은 분신 배후 보도 맞장구 경찰 물대포 제정신인가.
5월 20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구제역이 식탁물가 상승 방아쇠 되지 않게 막아야.
5월 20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지금 원자력 다큐 만든 올리버 스톤의 충고 빨리 잠에서 깨라. 두 번째 제목은 이 판결은 속전속결, 저 재판은 질질 끌기, 재판인가 정치인가. 세 번째 제목은 민노총 불법 시위에 불침번, 사진이 보여준 한심한 경찰 실태.
5월 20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G7 정상회의 참석, G8 위상 확보할 절호의 기회.
두 번째 제목은 그토록 당당했던 김남국, 이딴 의혹 제기에 왜 입 닫고 있나. 세 번째 제목은 민폐 집회 막기 위한 집시법 강화 전에 무너진 공권력 되돌아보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